저 때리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. 여러분 좋아요, 구독하기 그리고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. 오늘 그냥 이거 교복 같지 않아요? 그리핀도르가 아니라 솔직히 이거 망토 껴야 교복, 이거 해리포터 같은 이거 끼면 또 해리포터 같다. 그쵸? 이렇게 보니까 또 해리포터 같죠?
저 기다란 빼빼로는 뭐죠?
지팡이요. 이거 지팡이에요. 윙가디움 레비오사. 나무까지 따온 거예요. 지팡이거든요. 눈 감아. 윙가디움 레비오사. Shut up, 트수들. 니들이 뭘 잘했다고 떠드냐? 머리 꼬맹이가 뒤지고 싶냐? 너네 이걸로 맞으면 아프다. 이걸로 맞으면 아프다. 어? 꽤 아파.
때려세요. 크흠 아닙니다.
이걸로 때릴 거야. 여기로. 손잡이로. 저 때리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. 야, 그래도 지팡이까지 있으니까 깐지난다. 잘할지. 일단 쟤보단 잘할 것 같음. 느낌 팍 왔음. 쟤 알 막 쓰는 거 보니까 저보다 못함. 쫄아서 저 밀어냄. 아무것도 안 했는데. 아, 못 먹었어, 대포.
장비를 정지합니다.
너희 피를 내놓거라. 나에게 피가 부족해. 아, 안 돼. 와, 우와, 짜.
이 뭔 개소리!
뭐야, 얘.
A few minutes later.
아, 나 진짜 고통받아, 남아.
Nope.
아, 뭐? 아! 야! 적당히 와라, 적당히!
자유랭은 즐겜이죠.
아, 너무 잘했다. 아, 블라디미르. 눈 감아.
깔끔. 님들 블라디미르 하세요. 개세요. 질 거라고 생각한 게임 그냥 캐리해버려. GG. 이거 솔직히 멘탈 챙긴 누누 줘야 된다. 님들 블라디미르 하세요. 걔 매력 있음 이 친구.